여러분, 지금 하고 있는 여러분의 영어 공부는 사실 중세 종교 행사와 놀랍도록 비슷합니다. 고통스러운 단어 암기, 철저한 교리 같은 문법 학습, 그리고 실패했을 때 돌아오는 비난. 왜 우리는 이렇게 고통스럽게 영어를 배우고도 성공하지 못할까요? 해답은 종교의 해악이 영어 학습법에 스며들어 있기 때문입니다. 중세 유럽에서 병원은 종종 종교의 영역이었습니다. 병을 죄악시하고 환자를 격리, 단절시키는 어리석은 행위가 만연했습니다. 하지만 이슬람 병원은 달랐습니다. 마이클 돌스와 같은 학자들이 주목했듯이 이슬람 병원은 겉으로 보이는 근대성 apparent modernity를 가졌습니다. 왜일까요? 바로 종교의 영역에서 벗어났기 때문입니다. 병원은 종교학자가 아닌 의사나 국가관료에 의해 운영되었습니다. 비무슬림 의사도 채용되었고 목적은 고립이 아닌 치료였습니다. 이 실용적이고 세속적인 접근 덕분에 이슬람 병원은 현대 병원의 선구적 형태를 띠게 되었습니다. 현대 병원 어디에도 종교적 영향력은 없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우리의 영어 학습법에는 중세의 금욕주의적 노력이 남아 있습니다. 우리의 영어 학습에 스며든 이 종교적 접근법의 폐해는 심각합니다. 첫째, 라틴어 교육의 잔재, 금욕주의적 훈육. 중세 유럽의 암흑기 라틴어는 종교 학문과 지식의 언어였습니다. 이것을 배우는 방법은 고통스러운 암기와 철저한 훈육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익숙한 프로이센 학습 방법입니다. 군대식 집단 학습이자 종교의 금욕주의를 따릅니다. 당신이 지금 고통스럽게 하고 있는 단어장 암기와 문법, 교리 학습이 바로 이 라틴어 교육의 변형입니다. 둘째, 자기 비난과 원죄의식. 영어 회화가 안 될 때 우리는 당신의 게으름 때문이라고 스스로를 질타하고 주변에서도 그렇게 몰아갑니다. 마치 종교적 훈계처럼 말이죠. 이는 여러분이 뭔가 원죄가 있는 듯한 느낌을 주며 실패의 책임을 오롯이 개인에게 돌립니다. 셋째, 노력 무관의 진실을 가리는 선민사상. 이 잘못된 인지 반복학습의 틀이 반복해서 실패하자 결국 사람들은 영어는 머리가 좋은 사람만 한다, 타고난 유전자에 의해 결정된다는 선민사상까지 만들어냅니다. 실패한 학습법을 탓하는 대신 우생학까지 가져오는 총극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이 영어를 못하는 것은 노력이 부족하거나 결단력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핀란드나 네덜란드, 독일의 학생들이 다수가 여러분보다 더 많은 결단력과 금욕주의적 종교 행사를 했기에 영어를 잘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인슈타인이 불교가 가장 마지막에 없어질 종교일 것이다 라고 말하며 결국 종교가 없어진다는 전제를 깔았듯이 영어 학습에서도 이 종교적 접근법은 사라져야 합니다. 영어는 노력과 상관없이 주변 환경에 의해 무의식적으로 스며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목표는 금욕적인 노력을 하는 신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영어가 자연스럽게 스며드는 세속적이고 실용적인 환경을 만드는 것입니다. 바로 이슬람 병원이 환자를 격리 대신 치료에 집중한 것처럼 말입니다. 당신의 노력을 탓하지 마세요. 환경을 바꾸세요.